드디어 엄청 기대하고 기다린 유럽 여행 하루 전이라니.
Wow!
뭐? 하루 전? 해외여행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지. 그런데 안전하고 즐거운 유럽 여행을 다녀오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우와, 대박이다. 해외 긴급 상황 시 영사콜센터를 통해 7개 국어 통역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구나. 해외안전여행 영사콜센터가 하나의 앱에 있다고? 얼른 설치해야겠다. 설치 완료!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영사콜센터 무료 전화 앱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해외안전여행의 든든한 동반자인 동행 서비스를 통해 여행 일정과 비상연락망을 등록하여 실시간 안전정보를 제공받고 가족이나 지인에게 위치 전송도 가능해요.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연중무휴로 국민의 안전한 해외여행을 위한 영사콜센터 완전 유용하잖아. 그럼 저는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영사콜센터 무료전화 앱이랑 즐거운 유럽여행 다녀올게요. 여러분도 해외안전여행 잘 다녀오세요.